엄마, 이 엄마 힘들게 살고 계셔.
어,
아파.
아프셔?
많이 아파. 못 움직여.
아유, 아유, 뭐 연세가 엄청나실 텐데.
엄마 지금 90이 넘었지?
그러니까. 어, 어,
이사를 갔는데 소식을 안 전해.
아, 그래? 그, 어, 어.
그래서 엄마 소식이 끊겼어. 우리가 찾을래야 찾을 수도 없고
그러면 엄마 소식은 뭐 알 길이 없는 거네?
그냥 마음속에만 그냥 갖고 있어. 거기도 지금 엄청 힘들게 사니까.
어, 아, <laughs> 건강 챙기고, 어,
잘해. 어.
정말 연이 안다. 정말 그건 어떻게 인력으로 할 수 없는 뭐가 있는 것 같아요.
혹시나 하고 기대했지만 돌아온 건 아프다는 소식뿐. 생사라도 알 수만 있다면 목 놓아 울기라도 할 텐데 가슴 한편에 커다란 응어리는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.